안녕하세요, 산사람입니다. 자, 단엽중투 태황입니다. 천종하고 우리나라에 대표하는 단엽중투 중에서는 최고로 칩니다. 아주 짤막한 잎에 녹각도 아주 잘 쓰고 청도 굉장히 좋습니다. 변도 이쁘고 초세도 아주 이쁩니다. 단엽중투 태황 못 보신 분들도 참 많을 겁니다. 굉장히 귀한 난초고 또 재테크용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천종과 태황은 쌍백을 이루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단엽중투입니다. 저렴하게 가격은 8500만원입니다. 두 촉에. 짤막한 잎에 녹갓을 아주 잘 두르고 변방 한번 보십시오. 자, 귀한 품종입니다. 이런 거는 한 촉 올라오면은 거의 뭐 4천만원 정도 올라오니까 재테크용으로도 가장 좋습니다. 자, 난초는 내가 어떤 난초를 키우느냐에 따라서 그 재테크의 판도가 틀려집니다. 5만원짜리 키우면 5만원 올라오고 태황처럼 이런 한 촉에 4천대가 넘어간 난초 키우시면은 촉에 4천이 올라오는 겁니다. 얼마나 좋습니까? 요 쫓겨난 한 분에서 그냥 4천만원 올라오는 거야. 간단하지. 난초는 어려운 게 아닙니다. 자, 진짜 귀한 단엽중투 태황. 자, 관심 있는 분은 또 저한테 연락 주십시오. 아, 너무 좋습니다. 자, 아, 멋집니다. 자, 귀한 품종. 자, 항상 전란하시고 멋진 품종을 재테크용으로 키우시길 바랍니다. 자, 이 정도 되면 한 1억 정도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저렴할 때 종자목으로 구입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전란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잠깐 사이즈는 한 9cm에 0.7에서 75 정도 나오겠습니다. 아, 10cm 정도 되겠습니다.
사이즈가 10cm에 폭이 1cm입니다. 자, 이번 기회에 재테크용으로 하나 구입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